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차장입니다. 저는 오늘 포천시 선단동에 한번 나와봤어요. 오랜만에 선단동에 오늘 오픈한 새 집입니다. 이십오 년식 건물이고요. 즉시 입주 가능한데 오픈하자마자 벌써 네 채가 계약이 끝났어요. 총 여덟 채 중에 네 채가 바로 끝나버렸습니다. 오픈하기도 전에 주변 분들이 오셔서 다 구매를 한 건데요. 왜 그랬을까? 제가 한번 여쭤보니까 내부 평수가 삼십팔 평이에요. 다른 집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십이 평, 삼십오 평 요 정도까지는 많아요. 근데 삼십팔 평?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억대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픈도 하기 전부터 동네 분들이 오셔서 벌써 네 채나 다 가져가셨고요. 또한 중요한 점, 이억 원대로 나왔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집 보실 때 어떤 거를 제가 중요하게 여겨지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집은 추천을 드릴 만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든 게 들어가 있어요. 주방 팬트리 아니면 주방 베란다가 넓은 거 두 개로 다 해결이 되고요. 안방 쪽에 드레스룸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 심지어 작은 방도 창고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공간이 다 널찍널찍하고 위치도 선단동이면은 뭐 다 아실 거예요. 살기 굉장히 좋은 동네고 바로 옆에 이마트도 있고 선단 아이씨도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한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랑 같이 전실에서부터 이 집 만나볼게요. 자, 지금부터 내부 모습 보여드릴 텐데 제가 처음에 이 집 오늘 오픈했다고 했잖아요. 못 믿으실까봐 제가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반대쪽 보시면 지금 열심히 디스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진짜 오늘 오픈한 집이고 디스플레이도 안 될 만큼 제가 빠르게 나와서 찍고 있는데 정말로 오십 퍼센트나 계약이 돼서 참 꾸미시는 분도 그렇고 현장 분양팀도 난감하다고 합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신발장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그 디스플레이도 오늘 하는 집인데 벌써 오십 퍼센트가 분양이 됐다는 거는 분양 속도가 진짜 요즘 시기에 맞지 않게 너무너무 빠르다는 점을 의미하니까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 그냥 뭐 구경이라도 한번 빨리 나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거실이고요. 거실 폭이 너무너무 좋아요. 앞에 막혀 있는 것도 없고요. 오 미터가 살짝 안 됩니다. 사 미터 구십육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사십 평대 아파트 거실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창호도 너무너무 개방감 있게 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맑아서 채광 이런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해가 넘어간 시간대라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해가 정말 잘 들어오는 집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거실에서부터 이제 주방까지의 거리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팔 점 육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거실 주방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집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위쪽에는 우물형 천장을 채택을 해놨고요. 메인 등뿐만 아니고 간접등도 굉장히 많이 박혀있기 때문에 집안 곳곳이 환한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냉장고 자리 비스포크 세 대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요거 냉장고 자리이긴 하거든요. 장이 안 짜져 있긴 하지만 요거를 제가 사이즈를 재볼게요. 냉장고 자리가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요거 집에 있는 냉장고 한번 재보세요. 냉장고 두 대, 세 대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 나머지 상하부장 빼곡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쪽에 커피포트나 맘마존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어요. 요거 그냥 쓰시고 가운데다가 식탁 같은 거 놓고 쓰시면은 주방 정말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창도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 허리 선반 쪽에 이렇게 밥솥 자리랑 전자레인지 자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방 팬트리 공간 좋아하시는 분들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굉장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곰솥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관하시기 정말 좋아 보입니다. 세탁기는 어디 있느냐? 반대쪽입니다. 반대쪽 세탁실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가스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통상 저희가 뭐 생선 같은 거를 굽는다거나 아니면 좀 냄새나는 요리를 할 때 여기서 하 쓰시면 정말 좋은 게, 그냥 여기 창문 딱 열어 놓으시고 여기 문 닫아 놓으시면은 에어컨 바람 나갈 염려 없이 시원하게 환기도 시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대쪽으로는 워시타워 자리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세탁기, 세제 이런 것들은 여기 밑쪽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방까지 봤고요. 다음은 방들을 보여드릴 텐데 안방입니다. 안방답게 이제 가장 안쪽에 있어요. 자, 보시면은 방 사이즈 양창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가 삼 점 사육 미터, 반대쪽으로 보면은 사 점 삼오 미터 방 크기 가늠이 되시죠. 열네 자가 넘는 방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티는 잘 안 나겠지만 여기가 층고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물형 천장을 더 추가적으로 대놨기 때문에 집 공간 자체가 그냥 다 웅장하다는 느낌을 주고 있어요. 자, 양창형이기 때문에 환기라든지 아니면 채광 이런 거 굉장히 좋고, 제가 안방 드레스룸 넓다고 말씀드렸는데 요렇게 넓습니다. 자, 이쪽에는 화장대 공간이 있고요. 저거 펴놓으시게 되면은 한 열 자 정도 공간이 별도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옷방 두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부부 욕실인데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 그냥 샤워기만 이렇게 살짝 빼놓은 수준이 아니라는 거 화면상으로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머지 방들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작은 방입니다. 제가 아까 작은 방에 그 창고 공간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드레스룸으로 쓰기에는 조금 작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지저분한 짐들 놓고 쓰기에는 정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방 크기 열 자 이상 나오는 작은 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집의 마지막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인데 여기 방이 그냥 다른 집 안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있는 거 다 보여드렸고요. 메인 욕실도 역시나 넓습니다. 안방 욕실이 큰데 메인 욕실 작을 수가 없겠죠. 샤워 파티션으로 널찍하게 빼놓은 욕실이었어요. 자, 내부 모습 다 보셨고 이 집이 왜 빨리 나가는지에 대해서 제가 마지막에 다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네, 이렇게 집안 내부 한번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오픈했는데 벌써 오십 퍼센트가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삼십팔 평에 이억 원대 흔치 않은 분양가인 만큼 빨리 나와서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